검사 선, 서! 나는 이 순간 국가와 국민의 부름을 받고 영광스러운 대한민국 검사의 직에 나섭니다.
신임 검사님들의 늠름하고 희망찬 모습을 보니 더없이 기쁘고 든든합니다. 검사로서 귀중한 첫발을 내딛는 오늘 훌륭한 공직자로 성장하기를 기대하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국민을 생각하는 검사가 되어주기 바랍니다. 검사의 직무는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것이므로 검찰권은 국민을 위해 행사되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담당할 사건에는 국민들의 인생과 이야기 그리고 고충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우리 사회 곳곳의 소외된 이웃들, 장애인, 여성, 아동 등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에 그들의 권익을 지켜주는 그러한 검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정의관에서 벗어나 국민의 입장을 배려하면서 모든 사회 구성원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결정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공존의 정의입니다. 검사에게는 수사뿐만 아니라 사법통제, 공익대변, 수사협력 등 다양한 역할이 우리 법률에 의해서 주어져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참신한 생각과 뜨거운 열정으로 국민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새로운 검찰상을 만들어 나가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력과 전문성을 갖춘 유능한 검사가 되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전문 분야를 개발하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해 나갈 때 스스로에게 당당한 검사, 국민들의 요구에 적극 부응하는 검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검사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어려움도 있겠지만 오늘의 초심을 지켜나간다면 인품과 실력을 겸비한 훌륭한 검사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신임 검사를 이렇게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임명장을 주고 당부의 말씀을 드려서 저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저에게는 특별히 기억에 남는 그러한 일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